안녕. 이름이 뭐죠?
저요? My name is Doi.
아, 도희, 도희군요.
Yeah.
이름이 뭐죠?
저는 온이라고 해요.
온!
Hi.
Hi, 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리나라고 합니다.
와, 리나!
<laughs>
I'm 리나!
리나.
와! 그리고 우리의 팀장님이십니다. 아주 바쁘게 여러 일들을 해주고 계시죠. 열일 중!
근데 막 그런 거 있어요. 막 뭐, 뭐를 넣어줬으면 좋겠다, 저걸 넣어줬으면 좋겠다, 막 이런 거.
리나님 톤 들어봤을 때 요거는 되게 잘 들리거든요. 그 속도. 근데 앞에 들어오실 때가 되게 살살 들어와요. 들어오시면. 근데 이게 원래 요것도 제가 좀 땡겨놓고 리나님 그 앞에 멤버분들 하시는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여기 좀 많이 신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리나님 자, 이번, 일단 이번에는 제가 중간에서부터 딸게요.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거 뒤, 이거 뒤, 이거 뒤에 세 개 따는 거거든요. 앞에랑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한다.
아, 아. 아, 이츠모 코이츠모. 네, 잘 들립니다.
아, 잠깐만. 그거 뭐지?
근데 음 똑같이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높을 것 같아요.
음, 네.
저도 지금 도희님 톤 들어봤을 때 그래도 최대한 닿는 만큼 한번 불러봐 주시면 제가 듣고 판단.
네.
와!
저 이거 끝까지예요? 처음부터? 줄을 다.
아니요, 와!
아, 늦었다.
봤어요?
응?
언니 파물 봤어요?
아니? 뭐야, 기름 아니야?
혹시 파물가 뭔지 아시는 분?
알지. 기름.
기름?
언니 햄스터 닮았어요.
아니, 다람이 닮았는데.
행복한 햄스터.
다람이도 닮.
고맙다.
<laughs> 약간 다 직관해.
<laughs> 나 각, 각종 설치류 전문이야, 나.
아, 어.
그 일본 원숭이?
아니, 우리 걸그룹인데 온천 원숭이 좀 아니지 않아?
내 약간 괜찮은데요? 그 느낌 있어요.
뭐?
일본 온천에 있는 그, 그 털
온천 원숭이? 위에 하나 뭐 하나
아니야.
뽑아주는 거 그 있잖아요.
올리는데.
아, 잠깐. 이도 골라줘.
원숭이 닮은.
이도 골라줘. <laughs> 뭐 있나?
미치겠네. 오, 아 머릿결 되게 좋다. 숱이 되게 많네. 아, 뭔가 이렇게 빽빽해?
별로 평가받고 싶지 않아. 아, 이거 까뜨 까뜨.
아침부터 국밥 먹는 걸그룹.
언니 근데 유튜브 찍는 거예요?
응, 언젠가 편집하지 않을까, 내가?
음.
육개장, 이거 뭐죠?
이거요? 순두부찌개.
죽여준
어, 어. 크게 해요, 크게 해요. 크게 하는 게 더 좋아요. 어. 벌려요, 다리. 어, 어, 타, 두, 타, 두, 타. 괜찮아요. 어머.
이렇게 너란 이유 하나만으로 다 좋은 걸. 우연히
네?
와, 나 둘이 붙잡아서 언니한테 넘어질 뻔했어.